악을 미워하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말씀의 제목 자체가 우리에게 던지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성도님들, 악을 미워하십니까? 악이 싫습니까? 제가 너무 당연한 것을 여쭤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모든 도그마를 이 시간 걷어내고 나에게 다시 질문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정말 악을 미워하고 있습니까? 신앙생활을 한다, 믿음 생활을 한다라는 것이 과연 무엇이냐라고 제게 물으신다면 그것은 여러 가지 정의를 내려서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하나만 이야기를 하라고 한다면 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모든 계명 중에 큰 계명이라 말씀하시기도 하셨죠. 즉 성도의 성결한 생활을, 그 실제를 한마디로 이야기를 하라고 한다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고 이야기를 해도 큰 무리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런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고자 하는 우리 모두에게 한 가지 도전을 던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앞문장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앞문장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이것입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하나님을 사랑하겠다는 우리 모두에게 오늘 주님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악을 미워하라. 악을 미워하라. 오늘 말씀은 권면이나 선택이 아닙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래야 한다는 타협이 없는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설명도 없습니다. 악을 미워하라. 그렇다면 우리 주님은 왜 성도들에게 악을 미워할 것을 이렇게 단호하게 이야기하고 계실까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악을 떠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인데 왜 이토록 주님은 이것을 강조하고 계실까요? 애석하게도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하는 사람들이, 주님을 따른다는 성도들이 악한 것, 세상에 썩어질 것들을 동시에 사랑하는 현상이 창세 이래로 지금까지 끊어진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을 동시에 섬기는 일을 단 한 번도 제대로 끊어본 역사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돈을 사랑했고 음란을 사랑했고 자신들에게 풍요를 가져다 줄 신들을 하나님과 동시에 섬겼습니다. 이것을 제대로 끊은 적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전에는 하나님께 경배드리고 오후에는 바알과 아세라 신에게 공물을 바치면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런 가증한 일을 하는데 거리낌이 없어지고 점점 당연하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현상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든 보이지 않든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동시에 세상의 악한 것들도 끌립니다. 타협하고 싶습니다. 같이 좀 섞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유혹이 계속해서 들어오고요. 한번 타협하는 순간 우리는 외식하는 자가 됩니다. 주여 주여 하면서도 여전히 동시에 세상의 악한 것들을 끊어내지 못하고 섞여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섬긴다고 하면서 동시에 세상의 악한 것들에 대해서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오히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오늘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악을 미워하라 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우리는 무엇으로 증거할 수 있을까요? 그 무엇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겠습니까? 하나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입으로 고백하는 것일까요? 물론 그것도 너무나 귀한 고백이 될 수 있겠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 사랑의 가장 큰 증거 중에 하나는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표현이 붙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악을 미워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래서 이 표현이 붙어 있는 것입니다. 마음에서 악한 것을 싫어하는 것, 악한 자리를 만나면 불편해지는 것, 마음이 불편해지고 하나님을 생각할 때 악을 꾀하고 도모하는 그곳이 싫고 떠나고 싶은 것, 그 마음이 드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어떤 성도님들은 이런 이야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목사님, 악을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는 악한 일을 하면서 살고 싶다. 이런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지식적으로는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상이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악한 본성이 그 당연한 것을 당연하지 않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어미하신 주님의 명령 가운데 다시 서서 우리의 마음을 돌아봐야 됩니다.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정말 악을 마음속에서부터 미워하고 있는가? 떠나기를 원하는가? 사실은 은근히 바라고 있진 않은가? 은근히 타협하고 싶진 않은가? 혹시 그 악한 자리를 동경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돌아봐야 합니다. 혹시 하나님이 나에게 벌을 줄까봐 그것이 두려워서 마지못해 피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악이 미워서 악이 싫어서 떠나는 것과 다른 문제입니다. 만약에 악을 저지르고도 잘못된 일을 해도 완전 범죄가 보장된다 라고 한다면, 평생 들킬 일이 없다고 한다면, 그렇다면 부정직하게 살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그럼 정녕 없는가? 이것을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인간입니다. 나 자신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이란 존재의 본성을 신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의인으로 인정을 받았을 뿐이지 우리의 본성에는 여전히 타락한 죄의 본성이 있습니다. 그 불씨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삶을 살아가다 보면 수많은 유혹과 시험 앞에 우리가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계속해서 불법을 저지르고 비양심적으로 살아가면서 자기 입속만을 챙기는 그런 사람들이 또 잘 되는 것을 볼 때 우리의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왜 나만 이렇게 살아야 될까? 나도 저들처럼 적당히 타협하면서 둥글둥글하게 좀 편법도 사용하면서 살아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작은 타협 하나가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샌가 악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기면서 그것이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는 지경이 되는 것입니다. 작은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니 그 작은 시험, 그 작은 유혹 앞에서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악을 미워하라. 그 악을 미워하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악과 타협하지 않은 사람, 그 악한 자리를 떠나는 사람들에게 오늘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오늘 말씀의 뒷부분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는지라. 주님이 건져주신다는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음속에 유혹이 찾아오고 시험거리가 찾아올 때, 악한 영의 은근한 속삭임이 우리에게 다시 찾아올 때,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주의 자녀다. 라고 그 자리에서 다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결코 동시에 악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도 안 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이 악을 미워하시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을 하고 싶어지고 그 사람이 싫어하는 것은 하고 싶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싫어하니까요. 만약 성도님들의 마음속에 악을 더 사랑하는 마음이 크다면 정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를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주님의 말씀에 다시 서기 원합니다. 삶 가운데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더욱 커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악을 우리도 미워하게 되고 그 시험과 유혹을 단호히 뿌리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심령 되기를 바랍니다. 교묘한 타협의 소리가 들릴지라도 흔들리지 마시고 귀 기울이지 마시고 진실되게 다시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을 택하십시오. 세상을 사랑치 마시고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을 섬기십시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의 말씀처럼 악이라면 그 모양이라도 버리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오늘 약속하신 말씀처럼 성도님들을 모든 악에서 건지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시며 주님의 나라와 놀라운 은혜의 약속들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 살아가시고 주님의 사랑에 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걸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가지고 함께.